네, POSCO홀딩스 종목번호 005490입니다. 네. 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짝꿍은 일단 도망쳤는데, 네. 현대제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얘가 어떻게 행동할지 좀 궁금하긴 해요. 제 입장에선. 네. 3 4 3 4 1 1 8 6 3 4 1 1 8 6. 네. 왜냐면 우리는 주식에 투자하는 거지 국가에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코스피가 상승한다고 해서 코스피가 상승한다? 국가가 상승한다? 아니에요. 그 기업이 상승해서 코스피가 상승하는 거예요. 코스피가 만약에 상승을 했어. 예를 들어서 5,000포인트든 몇 포인트든 알아서 가라고 해. 가던 하여튼 상승했다고 칩시다. 그럼 어떤 기업이 주도를 해서 끌고 갔겠죠. 그럼 그 기업이 어느 나라에 있던 한국에 없더라도 한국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다면, 예? 상장돼 있다면 그냥 코스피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그 기업이 한국에서 장사를 안 하더라도 코스피에 상장돼 있으면 상승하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한국 증시에 상장돼 있었다? 그럼 코스피 이렇게 꼬꾸라져 있지 않았겠죠. 그 전에 제가 11월 달에 최종적으로 처음 시황을 분석하면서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거를. 이제 바닥 국면에 들어선 것 같다. 근데 테슬라가 만약에 있었다. 테슬라든 하여튼 그 메타 플랫폼이든 하여튼 그 IT 업종 관련해서 아마존이든 뭐든 이런 것들 주도해서 끌고 간 것들, 그것들이 다 한국에 상장돼 있었다. 만약에 미국에 우리나라 포스코 홀딩스 우리나라에만 상장돼 있는 게 아니죠. 미국에도 상장돼 있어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근데 그 기업들이 한국에 상장돼 있었다? 그럼 한국 기업 안 눌려 있었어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럼 그거를 혼돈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한국 증시가 잘 된다 해서 한국이 잘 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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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 기업이 한국에 상장돼 있는 기업이 잘 된다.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에 상장된 기업이 수익을 잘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해되시죠? 한국 기업들이 저력이 있긴 하죠. 근데 내수 시장에서 먹고 사느냐 아니냐의 문제는 한국에다 세금을 내느냐 아니냐의 문제도 이제도 생기겠죠. 문제가 나중에. 한국에다 세금을 안 내기 시작하면 이제 문제가 상당히 커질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정말 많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내수 시장 망가진 것도 또 하고, 뭐 지금 상황이 너무 민노총이 너무 나대 지금.
일단 자기들이 미는 대통령이 됐다 해서 이제 수표를 들이미는 것 같은데, 백지 수표를 들이미는 것 같은데, 그렇게 나대면 기업들은 명분만 쌓여요. 떠날 명분만. 예. 제 입장에서는 저도 한국인이잖아요. 안 떠났으면 좋겠죠. 하지만 가끔가다 그 생각은 해요. 너무 꼴보기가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너무 꼴보기가 싫어서 아싸리 떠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어차피 포스코, 저는 이걸 여기서 정말 배당을 받아먹고 투자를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걔네들이 한국을 떠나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그 기업이 수익만 잘 낸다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제 입장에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인으로서 최대한 한국에다 세금을 내주는 게 저한테는 뭐랄까 좀 바람이죠. 근데 기업들을 계속 괴롭혀. 관세를 쳐맞아. 한 국가가 어느 나라로부터 관세를 계속 쳐맞아. 그럼 얘네들은 수출하기 힘들겠죠. 그럼 한국 기업, 한국에서 수출을 하겠어요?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수출하겠어요? 다른 나라에서 수출한다. 이해되시죠? 한국에서 수출하는 제품에다 관세를 매기는 거잖아요. 네. 한국에서 수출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결론은. 관세를 매기면. 네. 지금 왜 떠나는 기업들이 대체적으로 뭐예요? 철강 관련. 예. 철강 관련이잖아요. 예. 현대제철 떠났죠. 그리고 현대 철강이 들어간 제품들, 예. 그 제품들도 관세 때린다고 했죠. 그러니까 또 현대차 떠나려고 하죠. 예. 어쩔 수 없는 수순이다. 당연한 수순. 예. 예. 근데 그 노동자들은 누굴 욕할 게 아니야. 자신을 욕하면 돼요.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일이었고, 지금 상황으로서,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쩔 수 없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왜냐면 친중 국가에다 관세를 매기고 있는 거니까. 네. 반미이자 친중 국가에다가 관세를 매기는 거잖아요. 예. 친중을 굳이 할 필요 없이 그냥 경제적 동반자로서 두고, 예, 친미를 했으면은 그냥 원래 동맹이니까, 원래 기준이 동맹이니까 그렇게 했으면 이런 상황, 사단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조만간 내가 봤을 때 민노총이 끌어내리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한국의 역사가 지금 대통령 몇 번을 끌어내렸어. 근데 그 민노총 애들이 워낙이 무서운 애들이라 좀 배는 게 없죠. 그 사람들 하는 거 보면 너무 무서운 애들이라 대놓고 끌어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뭐 저는 어떤 방향으로든 상관이 없어요. 저는 제 기업, 제가 투자하는 기업이 어디 나라를 가든 상관이 없고, 한국에 있던, 한국에 있는데 수익이 안 난다, 관세 때 맞아서 수익이 안 난다? 그럼 그 기업을 투자 안 하면 되는 거야, 제 입장에서는. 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여러분도 같은 입장인 거예요. 네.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이해되시죠? 네. 매매 관점에서는 알아서 디테일하게 대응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